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 하시던 한 시니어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삼 개월 후 이분이 산 정상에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정말 가능한 일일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실제 의학 연구 결과들과 함께 점진적인 운동이 무릎 건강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모든 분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참고할 만한 정보는 될 수 있습니다. 일 개월 차 작은 변화의 시작. 첫 번째 달은 정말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루 십 분 평지 걷기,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무릎 스트레칭, 그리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조금씩 이용해 보는 것이었어요. 여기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하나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중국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노인분들이 십이 주 동안 집에서 간단한 운동만 했는데도 무릎 통증이 줄고 관절 움직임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즉, 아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도 몸은 반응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말이에요. 이 시니어분도 한 달 후엔 어, 뭔가 조금 다르네 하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이 개월 차 조심스러운 도전. 두 번째 달부터는 조금 더 도전해봤습니다. 동네 뒷산의 가장 완만한 코스를 선택해서 천천히 올라가 보는 거였어요. 특히 내려올 때는 반드시 등산 스틱을 사용했습니다. 왜 스틱을 사용했을까요? 이천칠 년 독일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등산 스틱을 사용하면 하산할 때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상당히 줄어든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하산 시 무릎 부담이 크기 때문에 이런 보조 도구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시기 시니어분은 무릎이 완전히 좋아졌다고 말씀하시진 않았어요. 하지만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는 작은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삼 개월 차 진짜 등산에 도전. 세 번째 달 드디어 제대로 된 산에 도전했습니다. 물론 에베레스트는 아니고요. 이 동네에서 가장 많이 찾는 그런 산이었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시니어분은 무사히 정상에 도착하셨습니다. 무릎 통증도 예전보다 훨씬 덜했고 숨도 덜 찼으며 무엇보다 해냈다는 뿌듯함이 크셨다고 해요. 여기서 또 하나의 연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미국에서 오십 세 이상 관절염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인데요. 꾸준히 걷기 운동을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무릎 통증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즉, 무릎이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안 움직이는 것보다는 적절하고 점진적인 운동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뭘까요? 첫째, 작게 시작하되 꾸준히 하기. 둘째, 하산할 때는 스틱 같은 보조 도구 활용하기. 셋째, 점진적으로 강도 높여가기. 이런 방법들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려야겠어요. 모든 사람의 무릎 상태는 다릅니다. 연골 손상 정도도 다르고 근력도 다르고 전체적인 건강 상태도 다르죠. 따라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도 당장 등산 가야겠다 하기보다는 먼저 정형외과나 재활의학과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본인의 무릎 상태를 정확히 파악한 후에 어떤 운동이 적합한지 전문가 조언을 받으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오늘 영상이 무릎 때문에 모든 걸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셨던 분들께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신중하게, 안전하게 접근하시되 말이에요. 여러분은 무릎 때문에 좋아하던 활동을 포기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